새해를 맞아 금연 결심을 세우신 분들 많을 텐데요. 서초구보건소 금연지원센터를 찾아 금연 성공률을 높이는 방법들을 알아봤습니다. 송원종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역 주민들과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무료 금연 상담을 운영하는 서초구보건소 금연지원센터. 이곳에선 니코틴 의존도와 일산화탄소 검사를 포함한 흡연 관련 기초 검사를 통해 6개월 동안 금연 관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연초라 금연을 의지를 가지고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또 연말 연초에 금연을 하고 싶어하는 의지가 많으신 분들이 주로 방문하고 있습니다.
금연을 시도한다면 담배와 관련된 용품을 정리하는 등 금연 실패 요인을 줄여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호흡과 규칙적인 운동을 하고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는 것도 흡연 욕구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필요에 따라 금연 보조제 등을 사용하면 금연 초기 금단 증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흡연량이 한 갑 이상이시면은 단계가 높은 고농도 패치를 사용하시면서 금연할 수 있도록 권장해 드리고요. 흡연량이 적은 경우에 이제 니코틴 껌이나 니코틴 캔디를 권유해서 금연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금연 초기에는 단기적으로 체중이 증가하거나 변비를 겪는 등 부정적인 신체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금연에 성공하면 각종 심혈관 질환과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 있어 절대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갑자기 금연하게 되면 생기는 변화로는 변비가 생긴다든지 하는 이제 몸의 변화가 감지되고요. 수개월 동안은 오히려 가해가 늘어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상황들을 인지하고 끈기 있게 시도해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금연을 시작하는 서초구민과 서초구 소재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서초구보건소 금연지원센터를 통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HCN 뉴스 송원종입니다.